야, 나 어떻게 지나가? 아니! <laughs>
<laughs> 쓰레기에 채우다.
준비 운동. 헉! 미친, 다 이거 뭐 마우스로 움직이는 거야?
그런가 봐.
<laughs> 야, 잠깐만. 야, 이거 어떻게 하냐? <laughs> 이거. 잡기는 뭐야? 아, 다리를 들어서.
그냥 꾹 누르면 돼.
아.
뭐 하세요?
<laughs> 야, 난 또 살다 살다 이런 조작감은 처음 보네.
이 뭔가가 날아가고 있어.
등대에 도착했습니다.
원자인가? 어서 등대 찾아.
등대를 고쳐달래.
여러 개 있어.
서로 협력한다면. 어?
아야.
<laughs> 당근 들고 올 수 있냐? 어?
아. 당근 어떡할 거야, 이 쓰레기야.
어? <laughs> 야, 같이 가. 밟아줘. <laughs>
아. 또 치네.
아이, 진짜 웃기네. <laughs> 이거 뭐야?
이렇게 안 오죠.
이거
때리는 거 아니야?
때리라고? 아, 오! <laughs> 미친! 개 벌레 아니야?
빨리 안 오세요?
야, 너 침 날 뻔했네.
뭐야?
아. 아!
뭐 하세요?
<laughs> 아, 이거 밟아줘야 되는구나. 빨리 밟아. 빨리. 어이씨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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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
뭐죠? 양아치신가요?
세상에.
어떻게 해야 돼, 이거는?
<laughs> 다리만 내뻗고 있는 것 좀 봐. 아야, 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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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.
아니, 님이 밟으셨으면서. 하지 마세요. 잠깐만 기다려봐.
아! 저 당근이 있네.
야, 다리.
아.
야, 뭐 아무것도 먹어. 어씨. 야야야야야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대로 갔다, 이대로 갔다.
들어가, 들어가.
불안하니까 나 여기로.
아니, 쓰.
큰일 날 뻔했구만.
뭐? 지 혼자가? 쓰레기 녀석. 제가 스위치를 밟아봐. 아, 이게 고친 거야?
등대가 가동되었습니다.
아. 아하.
저기요?
왜?
내리고, 내리고. 야, 야, 야.
<laughs> 이렇게.
내려, 내려.
아, 난 됐어, 안 됐어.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야, 반대팔을 빼셨어야죠.
뭐해?
나구나. 뭐야, 이것도.
아, 냄새나.
왜 미끄러져.
아.
죽어, 그냥.
<laughs> 야.
어떻게 살았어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뭐야, 왜 떨어져?
빨리, 빨리, 빨리. 야. 아니! 오케이. 야, 이쪽으로 와야 된대, 너? 어.
너도 봐봐.
<laughs> 알겠어. <laughs>
저기요.
야, 얘 뭐야? 나 안 건드렸다.
저기요. 아, 저기요. 저기요.
난 이게 날라가네. 아, 그만 좀 날라가.
쓰레기인가?
야, 나 어떻게 지나가? 아니. <laughs>
<laughs> 쓰레기에 채우다. 파란색만 나와, 왜.
뭐 하시는 거예요?
색깔 바꿔드렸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어디가?
미치겠네, 진짜.
아! 아!
미안.
<laughs> 같이 넘자, 사이좋게.
졸로, 졸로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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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한 번 더. 됐지? 또 내려가야 돼, 또 내려가야 돼.
어.
아!
아이고.
이, 아!
이게 터지네.
어?
아이고.
어? 아!
<laughs>
아니, 발 좀 조심 좀 하세요. 아니.
좋은데.
아, 앞으로 위로 올라가면 되는구나.
<laughs> 뭐지?
<laughs> 야, 어떻게 살았어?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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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아, 진짜 이게 벌레 아니야. 야, 이 벌레 새끼야.
아, 우리 양쪽에 서면 되겠다. 내가 앞으로 갈게. 넌 뒤로 가.
나 뒤로 가?
어.
어!
오.
아!
<laughs>
아, 진짜!
한 번 더 밟아줘.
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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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다시, 다시.
드디어 됐다.
다시, 다시. 아, 진짜. 아, 3%.
야, 이 쓰레기야.
야, 아, 이게.
이게 마지막인가?
아.
내가 먼저. 가자. 이거. <laughs> 뭐지?
<laughs> 뭐지? 됐다, 됐다, 됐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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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다시 가자.
됐어, 됐어, 됐어. 먹었어, 먹었어.
아, 오, 예, 예, 예.
오, 어떻게 살았네. 죽을 뻔했네.
개웃기네.
돌리는 것도 있네. 오.
봤냐? 나의 컨트롤? 오, 잠깐만.
오.
야, 구경만 해? 야.
이제 오세요, 빨리.
<laughs>
또 뭐 있다. 동전 있다. 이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기요?
알았어. 왼쪽은 길 없어?
뭐야?
어? 야, 아니, 방금 뭐 했냐?
<laughs> 어떻게 해줘야 되나?
너 밟고 올라가봐, 일단. <laughs> 진짜. 어!
오.
오. 이것도 때릴 수 있지 않을까? 때려봐. 허사게. 아, 임성.
빨리 타기나 하세요.
개새. 아, 알겠어. 갈게.
빨리 타세요.
아씨, 아깝다. 아씨. <laughs> 야.
뭐 하시죠? 빨리 올라오세요, 그냥.
너 저리로 가. 너 왼쪽, 나 오른쪽. 자. 아, 받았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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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잘 가라. <laughs>
저
잘 가라. 고맙다.
망할 쓰레기였어.
아, 진짜. 야, 빠져있는데, 저거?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,
아, 이렇게 하면 방향 돌아가네. 잘 가라.
밟아줘, 빨리.
<laughs> 알았어.
뭐야, 뭐야, 밟아줘. 밟아줘. 밟아줘.
아니.
한 번 더, 한 번 더.
아, 이렇게.
사람 죽이려고.
아, 취소다, 취소. 어, 잠깐만. 아, 야. 슬로, 슬로, 슬로. 빨리 가, 밟아, 밟아, 밟아. 한 번 더, 밟아, 한 번 더. 오케이. 아, 나 진짜.
오.
아,
또 뭐 있나? 왜 저 시간초 계속 있지?
남았어? 아, 야, 뭐야. 여기 하나 더 있었네.
뭐지?
어? 아!
어쩌라는 거지? 끝난 건가?
그럼, 그럼.
뭐야?
야. 야, 뭐야, 뭐야, 뭐야.
굴러간다.
아, 끝났네, 끝났네, 이거 이제.
등대가 가던 <clears throat> 공이 있네. 뭐 하는 거지, 공? 아, 돈 먹는 거구나. 응, 잘 가고.
아, <laughs> 멀쑥. 위에도 뭐 있는데? 뭐야. 한 발만 해. 어, 야, 뭐야, 잠깐만. 이, <laughs>
하나, 둘, 셋.
셋.
아, 하나, 둘, 셋.
아,
아, 하면 돼. 이렇게 한 번씩 하면 되구나.
어? 너 나 찾냐?
이야, 몸통 박치기 오지네.
네.
<laughs>
가자.
저쪽이래.
<laughs>
저기요?
먹어줘. 감사합니다. 뭐야? 뭔데?
살려줘. 싫은데?
야, 발 두 개다, 이번에. 어.
<laughs> 뭐 어떡하는 거야? 왜 안 가?
아, 바로 준비 시작.
얌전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, 이 다음에?
아, 맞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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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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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이 새끼 뭐야, 이 새끼 뭐야, 이 새끼 뭐야.
아이. <laughs>
<laughs> 이게 트롤이야, 뭐야. 야, 이 새끼, 야, 뭐야. 깜짝 놀랐네.
개트로라뇨. 아.
내 정지 시계 봤네, 갑자기.
야, 발 세 개다.
<laughs> 다시 하자. 저 먹을 수 있어?
돈 먹자고?
데리고 와 빨리. 잠깐만.
야, 여기 4개인데? 잠깐만.
비켜 이 새끼. 아, 71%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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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왜 안 움직여? <laughs> 살아났네.
<laughs> 너 뭐 하는 거야? 됐다.
저기요.
<laughs> 아니, 아, 비좁아서.
나대지 마세요.
아, 알았어.
알겠어요?
아니. 야, 잠깐만.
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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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.
저 뭐 갑자기 먼저 <laughs> 아니, 야, 급발진했어 갑자기.
아,
아, 왜 여기로 오세요? 불쾌하게.
아, 올라왔느냐? <laughs> 아니. 야, 그냥 와도 돼. 너 안 맞아도 돼.
빨리 발 내리세요. 그 더러운 발.
야, 너 바람개 못 하는데?
네가 들고 있잖아.
아.
제대로 좀 밟아주세요.
<laughs> 빠른 질주. 도전까지 달성했다. 이것도 등대인가?
빨, 등대. 이게 지금 5단계인가?
아, 몇 단계까지 있는 거야? 야, 뭐야.
뭐야, 이건 또.
아. 오.
야, 이, 살 좀 빼라니깐요.
아, 야, 니가 무거워서 그럼 떨어진 거잖아, 지금. 옆에도 뭐 있다.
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.
이쪽! 아, 나 이렇게 갈 수 있나 보다. 어, 야. 어, 어. 아.
저기요?
뭐야? 나 왜 일로 왔어? 위로 와야지. 매달려 줘야지, 저기에. 쓰레기야. 왠지 눈사람 뭐 있을 것 같다.
눈사람 뭐 있는 것 같다. 빨리 해봐.
어. 내가 코 불었어. 야, 아니, <laughs> 잠깐만.
아이,
아니, 잠깐만.
빨리 올라오세요. 뭐 하세요?
아니, 아이씨. 아니. 아니. 아니, 또 잡혀가니? <laughs> 얘도 뭐, 넌 죽는 거, 아. 이 새끼 때려. 존나 때려, 존나 때려. 아, 나 말고, 나 말고, 나 말고. <laughs> 아.
도둑놈. 가도, 가도.
개 때려, 개 때려, 개 때려.
아싸.
에. 존나 패, 존나 패, 존나 패. 정말 싫어. <laughs> 야, 죽었다.
아, 여기로 오세요, 여기로.
<laughs> 아니, 여기 있잖아.
저 위로 올라가야지.
아, 그런가? 저 다야?
먹고 오세요.
안 닿잖아. <laughs> 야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먹고 오세요.
이쪽이 아닌데? 야, 올라가.
아, 먹고 오세요. 포기란 없다.
<laughs>
내 때까지 한다. 빨리 올려줘, 양마야.
야, 저 옆에 있잖아. 저거 매달려, 빨리. 야, 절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? 어!
저기요? 빠른 선택 좋아요.
와, 우리 편하게 왔다. <laughs> 편하게 왔다.
꽝.
예. 어?
뭐야, 이건 또.
사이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. 네가 저 사이로 들어가.
명령하시네.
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와, 좋았다.
아,
<laughs> 여기 위에 뭐 있던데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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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올려줘.
트롤이시네. 저 바다에 빠지고 싶어? 어?
아, 야, 올려줘. 올려줘.
오.
숑.
아이, 쓰레기 같은.
<laughs> 야,
아이, 또 정신을 못 차렸네.
올려줘. 아, 아니야.
아야.
아, 쓰레기. 아, 아, 계열받아.
저 제 몸이 이상해요.
<laughs> 계열받아.
제 몸이 이상한 것 같아요.
오! 뭐야, 뭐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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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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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.
빠빠빠빠빠빠빠빠.
<laughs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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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가고 싶어.
잘했어. 도전? 오! 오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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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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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올라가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야.
아우, 아우. 오케이.
내가 또.
설산의 꼭대기.
<clears throat>